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너츠 시티즈 스카이라인 2 뉴랜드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산뜻한 교통사고와 함께합니다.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31, 32. 여기도 같네? 이거 같은 사고인가요? 33, 34. 교통사고 난 차량만 34대에 달하는 34중 추돌사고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진짜 사고 난 장면을 한번 보고 싶긴 해요. 이게 시티즈 2에서 진짜 제대로 사고가 나가지고 튀겨지는 거 제가 한 번밖에 못 봤거든요. 예전에 그 지옥불반도 할 때 그 사고 나면서 막 차가 공중으로 막 튀고 그랬던 거 있었거든요. 아마 기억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때 진짜 차가 하늘로 막 날아가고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대형 사고가 나면은 진짜 한 번쯤 라이브로 직관해 보고 싶긴 한데, 물론 당연히 게임에서입니다. 현실에서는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죠. 항상 어느샌가 보니 이런 일이 나 있더라고요. 설마 이것도 저 사고의 영향으로 차가 공중으로 날아가지고 여기에 떨어졌을 것 같긴 해. 뜬금없이 전복돼 있잖아요. 뻥 해가지고 차가 슝 날아가지고. 아무튼 이 사고의 여파로 지금 뒤쪽 고속도로가 쭉 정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냅둘게요. 이건 제가 손으로 직접 한 대, 두 대 없앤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는 두고요. 우리 도시 인구 101만 명 되겠습니다. 우리 제가 저번 영상에 저쪽 뒤로 쭉 마저 채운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가득 찼어요. 지금 오염 발생 가능한 구역은 공장이랑 채굴 지역으로 준비했고요. 그다음 이쪽은 저밀도 주거지 조금이랑 밀밭, 이쪽도 마찬가지. 고유 건물들, 좀 고급 고유 건물들 있죠. 골프 선수의 빌라, 거물의 저택, 이런 것들도 좀 배치해가지고 좀 별장단지 그런 느낌으로 잡아봤습니다. 경치 좋잖아요. 이렇게 했고요. 우리는 이제 공장은 좀 만들었으니까 주거지 또 개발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밀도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도시 땅이 이제 없죠. 그래서 또다시 재개발하러 가야 되는데요. 위치는 정했습니다. 바로 여기 강남의 서쪽 지역 통일업지구가 우리 고밀도 개발 대상지 되겠고요. 이쪽 지역은 이전에 고밀도 개발 투표에서 당당히 2위를 차지한 지역이죠. 여기 이제 고밀도 개발을 할 거고요. 다만 여기는 대중교통이, 여기 지나다니는 버스, 요 버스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대중교통 먼저 잡아줘야 되고요. 그나마 얼마 전에 여기 배는 들어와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랄까요. 이 전차 들어오거든요.
강남 세강선 지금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나쁘지 않아요. 이쪽 살짝 도는 거 빼고는 여기 지나서 이쪽 기차역 연계도 되고 쭉 가가지고 이쪽에 도시철도 연계도 되고 더 가가지고 면학도 들어가서 여기서도 연계되고 해가지고 괜찮은 친구라서 요 전차 끌어오는 걸로 할게요. 지금 버스는 이렇게 큰 길 따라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전차는 살짝 루트 돌려가지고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이 정도 라인으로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이 고속도로 출구 쪽으로 넣기에는 교통체증이 우려돼가지고 살짝 돌더라도 옆으로 조금 돌릴게요. 이 라인 올리겠습니다. 차선. 일시정지 하고요. 여기 들어온 건물 철거를 조금 하고요. 이쪽이 우리 새로운 도시의 중심가가 될 거예요. 중앙전차선 끌고 오고요. 여기 쪽으로 4차선 들어오니까 요 라인도 4차선 올려야 될 것 같고요. 건물은 지속적으로 철거를 하면서 할게요. 지금 여기가 동유럽 지구라 가지고 동유럽 느낌을 좀 살리고 싶긴 한데 사실 이 소련권 주택들 그리고 아파트들 보면은 좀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가는 게 동유럽 느낌은 더 살 것 같긴 한데 우리는 지금 고밀도 최대한 빠득빠득 채워가지고 인구 올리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유 있는 도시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여기도 빌딩 숲이 들어갈 것 같긴 하네요. 지금 여기가 중저밀도인데 그냥 싹 밀고 새로 갑시다. 일단은 이쪽에 있는 저밀도 구역부터 철거하면서 들어가 볼게요. 주차장 착실하게 넣어주고요. 진짜 이렇게 채워도 되나? 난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갈 거고요. 그래도 앞쪽은 뚫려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빡빡하게 넣을 겁니다. 그래도 집 앞에 조금은 비워주는 게 낫겠죠? 학교라도 지어줍시다. 동유럽 스타일 초등학교 그래도 지어주고요. 그다음에 여기 가운데 요 라인 있죠? 여기는 그대로 녹지 살려줄 거예요. 사무도 좀 쓰죠. 근데 얘들이 사무가 없구나. 사무는 어딜 쓰는 게 어울릴까요? 양질의 일자리를 위해서 사무도 필요하긴 한데 사무는 이쪽 편으로 보내야겠다. 이쪽 구역에다가 이 사무 빌딩들 짬 처리를 좀 할게요. 오케이, 여기 요 정도로 일단 고밀도 사무 쭉 넣어가지고 이쪽 지역 고밀도 사무 수요 빼주고요. 다음에 이쪽 지금 일단은 주거수가 다 빠지긴 빠졌는데 건물을 미리 넣어놓는 쪽으로 갈게요. 여기 또 이렇게 성채 하나 쭉 세우고요. 여기가 진짜 성벽인데? 이 현대식 성벽 아닙니까 이거? 잠깐만, 여기도 왜 이러노?
버스가 오다 사고가 나셨네. 밀밭 강남 연계버스. 이게 또 이쪽 기차역에서 이쪽 신도시 들어오시는 이쪽 분들을 위한 훌륭한 교통수단이 될 거기 때문에 얘들은 알아서 좀 빼나? 한 차선만 뚫려도 어떻게 가질 텐데 한 차선은 지금 뚫었네요. 이러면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이 밀밭 강남 연계버스는 조금 제가 늘려주겠습니다. 8대로. 새로운 전차 강남 세강선 지금 대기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강남 세강 버스 출발하는 이쪽인데, 그러니까 여기 횡단보도가 없어가지고 이분들 지금 계속 우르르르 무단횡단을 계속 해가지고 이런 거는 횡단보도 그냥 만들어 놓는 게 낫습니다. 신호도 만들어 버릴까? 이게 오히려 통제가 돼가지고 나을 수 있어요. 이게 와, 북부 외부공단 버스구나. 어이구, 많이 이용하시네. 그죠? 근데 여기 사고는 언제쯤 해결이 되나요? 아직까지 지금 이 3차선 도로에 한 라인밖에 엎뚫려가지고 갈수록 지금 뒤로 막히고 있거든요. 내가 뚫어줄까? 말까? 아니야, 경찰차 왔잖아. 조금만 기다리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되나 좀 보죠. 일단 경찰차가 지금 와 있어요. 경찰 본부에서 출발하셨고 아마 사고 조사를 하러 오셨다거나 뭐 그럴 것 같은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혼자서 다시 가나요? 아니면 사라지나요? 어? 사라졌다. 아담 파이퍼 씨. 아이고, 지금 차가 이제 견인당해가지고 이렇게 가버리셨고요. 이 버스는 어쩌려고? 일단은 이제 버스도 사라졌다. 아, 이렇게. 그리고 버스가 사라지면서 버스에 타고 계시던 분이 지금 이렇게 길가에 방치가 되네요. 이렇게 사람까지 보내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교통사고는 해결이 되네요. 뭐 대충 견인 엔딩 뭐 그런 느낌이 아닐까. 그나마 다행인 건 여기가 고속도로가 아닙니다. 옆에 인도가 있어가지고 그냥 걸어서 조금만 내려가시면은 된다고 말하려 했는데 여기는 고속도로네. 파이팅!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들어왔으니까 주거수가 계속되기 위해서 이쪽도 갑시다. 이 동유럽 아파트들이 다 얇아가지고, 그죠? 그냥 이렇게 붙여버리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들도 괜히 뒤에 코딱지만큼 있는 것보다 그냥 창문 없는 게 낫지 않을까? 어때 얘들아? 이게 오히려 일체감 있고 나아 보이기도 하네요. 이렇게 갑시다. 이게 낫다. 그래, 요도 붙이죠. 아예 요 T자형 느낌 나게 그냥 거대한 단일 대형 건물로 갑시다. 그 다음에 여기도 철거하고 여기도 비슷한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와 <laughs> 가히 끔찍하다는 말이 어울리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빡빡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어떻게든 되겠죠, 그죠? 이렇게 동유럽도 건물들 예쁘다, 그죠? 알록달록 이런 것도 잘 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린 이 집만 하고 있네요. 뭐 어쩔 수 없죠. 그나마 조금의 보상으로서 이 나무라도 조금 더 심어주면 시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요? 야, 엄청 부럽다, 그죠? 동유럽 친구들 이렇게 쓰니까 아, 맛있네요. 느낌 괜찮은데? 이것도 이거 옆으로 살짝 콩 밀고 같은 전략으로 갑니다. 어허허, 너무 아니야. 그래도 해야 돼. 이 지금 제 안에 있는 이런 형태의 도시구조는 용납할 수 없다는 마음과 그래도 인구는 올려야 된다는 마음이 싸우고 있거든요. 그래요, 갑시다. 우리 기록 경신하러 가야죠. 그나마 요런 데라도 공원 좀 지어주면은 시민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절반 정도 업그레이드 한 것 같은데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고요. 일단 여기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은 이쪽 방향에서 이제 탱크 밀고 내려오는 거는 충분히 이 서단그라드에서 다 막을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 이쪽 지역 되겠습니다. 일단 이쪽은 요런 기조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시간 날 때 이쪽에 조금 더 키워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라고 종료 멘트 치고 네, 열심히 마저 채웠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완성을 해버렸어요. 와, 진짜 가득 채웠는데요. 아, 이게 맞나 싶긴 한데 뭐 우리 도시에 새로 이사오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전차만 타면은 그래도 주요 대중교통, 이 세강역 기차 연결되고 도시철도도 연결되고 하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가득가득 빽빽하게 잘 들어왔고 과연 이렇게 들어왔을 때 인구가 과연 얼마나 될지 한번 기대가 되네요.